요거.
야만!
장군입니다.
오늘은 멕시카나 치킨의 신메뉴 마늘 알마니 치킨입니다.
맛보기 리뷰 시작합니다.
이번에 SNS나 인터넷을 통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명품 알마니 그 향수를 뿌리는 전단지를 만들면서 홍보를 해가지고 치킨에 향수를 뿌린다고?
네.
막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화제가 돼서 저희가 바로 오늘 출시되자마자 시켜봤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되냐고 이게.
근데 실체는 향수가 아닌 이 마늘 큐브 소스가 왔어요.
<laughs>
엄청 양이 많습니다. 지금 제 손바닥, 거의 손바닥 많았거든요.
네.
네. 이제 제가 보니까 그냥 후라이드 치킨이 제공되고 요거를 이렇게 뿌려서 먹는 형태라고 합니다. 가격은 뼈 있는 치킨으로 시켰고요. 오늘은 19,000원에 시켰습니다.
자, 치킨 구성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치킨을 보면 멕시카나 치킨의 일반적인 그 후라이드 치킨이 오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벤트인데요.
서비스.
네, 서비스 단짠 감자치즈빵 요 한 개 추가로 오고, 그리고 요 소스가 있는데요.
오.
요 소스를 뿌렸을 때 어떤 향이 날지 한번 지금 뿌려볼게요.
투하!
좋아!
와, 이런 스타일이구나.
이런 스타일.
와. 우와, 맛있겠는데?
마늘이 잘게 다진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 다져가지고,
큐브에 큐브. 저번에 젤리 큐브가 나오더니 마늘 큐브가 나왔네.
자, 이렇게 뿌렸을 때 비주얼이랑 요 마늘향, 네, 장난 아닌데요.
어우, 침 고여, 침 고여.
저희 준비된 맥주랑 함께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치맥이죠. 자, 독일의 명가.
명가.
네. 이거 어디서 먹었더라, 독일? <laughs> 뮌헨 맥주에.
아, 미넨. 네.
이게 파울러너 흑맥주랑 요거 로켓필스 한번 같이 마셔보겠습니다.
네.
와.
진짜 보기만 해도 시원함이 느껴진다.
한잔해!
한잔! 아, 어우, 맛있다.
어우, 이거 맛있네.
하늘을 뚫을 것 같은데?
아우, 일단 맥주는 오케이, 오늘.
오케이, 좋아요.
자, 저희 한번 장갑 끼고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장갑 주세요.
네.
오늘은 출발이 좋아요.
네.
맥주부터 좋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가 되네요, 아주.
자,
자.
일단 요 정석이죠.
<laughs> 네.
다리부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큐브도 많이 묻었어요, 이렇게.
요거.
너무 맛있다.
향이 진짜, 진짜 세다, 근데.
전혀 맵진 않아요.
네.
전혀 맵진 않고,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향이 저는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네. 뭐 마늘의 향이.
네, 마늘의 그런 센 쓴맛은 나지 않고 알싸함만 딱 가져오면서 약간 새콤달콤한 이런 소스들을 가미해가지고 굉장히 제 입맛에는 지금 좋습니다.
네. 네. 음. 에.
식욕을 돋구는 맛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한 입 먹었을 때 뭔가 먹고 싶다.
네,
느끼하다는 생각은 지금 전혀 들지 않고요.
맞아요. 손이 바로 가네 이거.
다음 조각으로 바로 간다고, 이렇게. 음.
맛있다.
음.
멕시카나 치킨 자체가 염지가 세지 않아요.
네.
그래서 온전히 순수한 그 닭과 이 소스가 어우러짐을 느낄 수 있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은 다른 치킨 같은 경우는 염지가 좀 센 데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소스를 시켰을 때 닭에도 간이 많이 돼 있고 소스도 짜니까 짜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염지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오직 마늘치킨 먹는 느낌이라 너무 좋아요.
짜. 네. 옛날 시장에서 파는 그 통닭에다가 위에다가 잘 요 가미된 멕시카나 이 소스를 뿌려서 먹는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네.
염지가 닭을 염지할 때 그 시장 치킨을 왜 말씀하시냐면 그 계피향 비슷한 냄새가 납니다.
네. 아, 그쵸. 맞아요.
정확하죠? 시장.
그걸 아주머니들이 살짝 하시잖아요, 거기다가.
예, 예. 그쵸. 뭐 생강가루나 이런 걸 넣어서 아마 잡내를 넣을 거예요.
네. 그죠.
잡내를 잡을 거예요.
네. 음.
자, 서비스로 주신 거 안 먹으면 우리 사장님 또 서운하시니까 감자 치즈볼.
그렇죠.
흡사 느낌은 찹쌀 도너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오! 대박! 치즈 장난 아니다. <laughs> 아, 그래요?
감자 냄새가 나요.
오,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옆에서 보기에도.
되게, 되게 맛있다.
음,
다음엔 치킨 혼자 안 먹잖아요.
그럼요.
두 개를 넣어주세요, 두 개. 아, 요거 별미네.
<laughs>
요거는 마늘 소스 뿌리지 말고 따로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요걸로만 순수하게 즐겨라.
맛있어, 맛있어.
네.
재구매 의사 있다! 일단은 우리 같은 아재들은 꼭 시켜 먹어봐야 돼요.
<laughs> 그렇죠.
어디선가 어렸을 적에 이제 아버지가 사오셔서 먹어본 듯한 그런 맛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거부감이 전혀 없었고, 마늘을 싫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마늘의 그 쓴맛은 다 빠졌어요.
음, 네, 맞아요.
매운맛도 빠지고, 그리고 그런 약간 식초 설탕 소스가 그런 마늘의 단맛만 극대화시켜가지고 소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멕시카나 후라이드 치킨이 훌륭한지 몰랐어요.
네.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후라이드만은 제가 솔직히 멕시카나 치킨 잘 안 시켜 먹게 되는데, 이 후라이드의 이런 약간 약한 염지와 이 소스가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 치킨은 하나의 요리를 먹는 느낌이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마늘 요리다, 마늘 요리.
네.
그리고 그냥 따로 먹어도 닭도 굉장히 맛있었고, 뭐 이 지점이 잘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굉장히 만족하면서 먹었습니다.
<laughs>
가격은 19,000원일 때 요즘에 다 19,000원이잖아요.
아, 그 정도 하죠. 거의 10,000원 후반대 치킨 대부분.
그 정도는 뭐 가격의 합리성을 따질 수는 없고 치킨에 더 이상. 네.
예, 맞아요.
좋았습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사 먹는다.
재구매 의사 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laughs> 한국인이 어떤 민족이에요? 세계 10대 푸드, 슈퍼푸드, 마늘. 요 마늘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요 마늘을 또 갈아가지고 또 맛있는 소스로 또 재발견까지 했잖아요. 거기다가 어렸을 때 그 먹었던 그 추억의 그 옛날 통닭에 이 소스까지 거의 뭐 구세대와 신세대가 만났다.
네.
예, 요런 맛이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조합이다.
아, 그렇죠. 뭐 그런 맛인 것 같고, 먹었을 때 그 마늘에서 나는 그 씁쓸한 맛?
네, 거의. 네, 쓴맛.
네, 쓴맛, 요런 거부감이 전혀 없어서 먹기 좋았고요. 그리고 가격은 야마님이 말씀하셨다시피 19,000원. 뭐 충분히 시켜 먹을 만 합니다. 그리고 다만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요거 소스 있잖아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충분히 뿌려서 먹었을 때 약간 좀 부족한 감이 없지 않나.
되게 많다고 봤는데 막상 뿌려보니까 그렇게 많진 또 않은 것 같아요.
예. 저희처럼 마늘을 좋아하시고 좀 이렇게 풍부한 소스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로 네, 한 봉 더 시켜 드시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추가로. 네, 축축하게 적셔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것도 제 맛이가 그것도. 자, 저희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멕시카나 치킨의 신메뉴 마늘 알마니 치킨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봐요.